내가 찾았지. 뒤에 저기 저기다. 재장전 중.
아, 뭐야, 84. 페이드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Wow wow, 안 보여도 죽일 수 있다고. 와, 안일하게. <laughs> 죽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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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Nice! <laughs>
아,
어디 숨었어?
잡사!
궁극기 준비 완료.
<laughs> 야, 이 칼로! <laughs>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! <laughs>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까비!
수비.
B 사이트 2.
B에 둘. 오멘이랑 제스. 아, 오멘이 아니고 쟤 누구야? 사이퍼.
사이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설치하면 되겠다. 딴 데 가서.
딴 데 가서 설치하면 되겠는데.
30초 남았습니다.
바로 붙었겠지?
<laughs> 막혀 있어.
Thank you. 50.
왔다, 왔다.
아, 깜짝이야. <laughs>
Oh shit.
<laughs> 어우, 씨.
Oh shit.
<laughs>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유. 까비.
아,
<laughs> 뭐야, 뭔 소리야. <laughs> Z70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하이연. 체임버의 운명은?
<laughs> Bye.
예.
공격팀 승리.
Shit. GG.
샷.
가서 잡아.
야, 뒤에, 뒤에. 뒤에 하나 더, 뒤에 하나 더.
어이, 나 열받았거든.
어, 아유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우와.
저, 오케이.
한 명 남았습니다.
쟤 120이야. 개딸피야.
살릴 수도 있.
맞고 살릴까?
네 임무는 끝나지 않았어. 아, 그래.
하필 1kill을?
어떻게 됐어? 30초 남았습니다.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! 와, 못 때렸어.
21.
어디 놀아주지.
<laughs>
오!
아.
<laughs> 궁, 씨.
이 순간만을 기다렸어.
내가 보여줬지.
쉣.
내가 보여줬어.
공수 교대.
우리 페이드 잘하는 거.
죽는 거.
<laughs>
이쪽이야.
두둥땅 두두둥
아.
수류탄! 재장전 중 다섯 같이.
뒤에 나온다, 뒤에.
안 된다. 재장전 중. 한 명 남았습니다.
뭐야, 총.
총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! P5야. <laughs>
30초 남았습니다.
아!
뭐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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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죽었다.
짱인데? 가자!
<laughs>
딱 칠 수 있었는데.
준비 완료!
한 번 더. 하이. 어, 나 왜 설 안 돼? 아, 설이 안 돼.
설치. 다시를 열어볼까?
Oh my god.
어, 뭐야. 칼로 죽인 건.
하나 더 있어.
한 명 남았습니다.